나랑 상의했어요. 서방님이 알면 하준이도 알 거고 그냥 조용히 가고 싶다고 해서 내가 그러라고 했어요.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보세요. 서방님이 동서라면 서방님한테 얘기하고 싶겠어요? 직원들도 있는데 이쯤 하시죠. 다들 들어가. 곧 소등되니까. 동서가 뭔가 결정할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세요. 뭔가 자꾸 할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죽은 사람처럼. 안 무서워요. 해봐요, 한번.